안녕하십니까. 이제 중요한 이제 여러분이 제일 궁금하는 거 2019년 기해년 네 이제 띠별로 이제 종합으로 이제 점사를 볼 건데요. 자, 2019년은 황금돼지해입니다. 좋죠. 일단은 황금돼지해. 돼지인데 황금이래. <laughs> 황금돼지해인데 뱀띠, 닭띠, 소띠 삼재라는 거 아시죠, 여러분? 근데 이 삼재 중에 제일 나쁜 건 뱀띠하고 소띠야, 여러분. 뱀띠하고 소띠는 돼지에 들어서 들삼재, 들어오는 삼재다 이거예요. 삼재가 2019년 기해년에 뱀띠, 닭띠, 소띠가 삼재가 들어와서 들삼재다. 자, 다음해 쥐해에는 묶는 삼재. 그리고 다음 해에 3년째 되는 해는 소해에는 날삼재라고 이렇게 호칭을 해요. 다 비교적 삼재란 세 가지 재앙이 들어오고 8가지의 어려운 싸움을 해야 된다 해서 삼재가 들어왔을 때는 고비가 있어요. 이렇게 어려운 게 삼재 팔란이라고 그래요. 자, 삼재 때는 뭐가 제일 나쁠까요, 여러분? 구설이, 구설. 내가 안 했는데도 남들이 내 흉을 보고 수근수근해. 그래서 중상모략, 구설수에 이제 부딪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전, 재물이 흩어지는 해예요. 자, 내가 월급을 타도 쓴데 없이 나가고 또 어떻게 50만 원 저금하고 50만 원 생활하고 해야 되는데 저금할 수가 없어. 무슨 다른 꼬여, 일이 꼬이고 자꾸 애군이 몰려오기 때문에 돈이 쌓여지를 않을 수 있고요. 부부간에도 이제 싸움 다툼이 있어서 화목한 가정을 이룰 수도 없어요. 그래서 행동도 조심해야지, 또 말도 아껴야지, 또 모든 일에 신중을 해야지. 그래서 이제 많이 조심해야 되는 게 삼재고요. 조금 사주에 따라서 아니면 사주는 이렇게 사주에 따라서 각자의 사주에 따라서 이렇게 차이는 있지만 아무튼 주의를 요할 필요가 있습니다. 삼재 때는. 자, 그러면 뱀띠에 이제 뱀띠 이제 삼재 중에서도 뱀띠가 있고 뱀띠가 제일 나빠요. 나쁘기 때문에 이제 뱀띠에 이제 내년에 기해년에는 뱀띠는 어떨까요? 자, 뱀띠는 정말 뱀띠 여러분 내년에 그냥 움직이지 마. 집에만 있을까?
<laughs> 아니면은 어떻게 할까? 이 뱀띠 여러분을 어떻게 해줄까? 참 저도 생각이 많네요. 우리 뱀띠가 악삼재를 만나서 이제 일시를 이제 뱀띠에 뱀달에 뱀일시에 나는 사람은 정말 어떡할까, 숨을 쉴까 할 정도로 굉장히 애군이 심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뱀띠가 내년에는 이사수가 있어요. 변동수가. 내년에 이제 이거는 총 이제 큰 기운만 짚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2019년 기해년에는 뱀띠는 이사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관재, 구설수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흘러보내시고 마음에 담지 마시고 져야 돼. 이기려고 하면 절대 구설과 관재가 따라서 안 돼요. 내가 좀 손해본다 하시면서 사셔야 돼. 1년을 그렇게 잘 넘어가야만이 되고요. 또 직장에 변동이 생길 수가 있어요. 직장. 내 직장에서 이제 해왔던 뭐 예를 들어서 이직이 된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밑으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승진이 돼야 되고 이게 좋은 일이 돼야 되는데 밑으로 내려갈 수가 있어요. 좀 안 좋은 영향을 있기 때문에 직장에도 변동이 있으니까 신중하셔야 되고 또 사업에 변화가 많이 있어요. 내가 옷장사를 했으면 그 옷장사가 아닌 물장사로 간다던가 이렇게 사업에 변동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뭐든지 뱀띠 여러분들은 올해 내년에 추운 겨울로 돌아가는 거야. 겨울에는 나대면 다 감기 걸리잖아. 그러니까 나대시면 안 되고 모든 내 마인드를 좀 진중하게 좀 꼼꼼히 아니면 주의를 잘 하시어서 판단을 잘 하시는 해운년이고요. 특히 건강에 항상 주의를 하십시오. 자, 쥐띠를 볼게요. 쥐띠는 많이 고생을 하셨어요. 쥐띠 여러분들이 쉽게 말해서 몇 년 상황으로 마음고생, 금전고생, 전체적으로가 아니고 전체적으로 대부분의 쥐띠들이 역경을 많이 겪었어요. 그러나 기해년에 들어서서 이 쥐띠들은 표현을 어떻게 하면 되냐면 황금알을 낳는다. <laughs> 그러니까 고생 끝이고 행복 시작이라는 거지. 이제 그러면서 풀어지는 거예요. 꼬였던 일이 풀어지고 인간관계가 원만해지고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이 생각대로 많이 유유하게 되는 그런 해기 때문에 길이에요. 길한데 더 잘 되고 싶은 분, 쥐띠 중에 더 저는 더 올라가고 싶어요 하는 분은요, 용궁에 가서 물에 가서 지성공덕을 하시든 물에 가서 방생을 하시든 뭐 용궁에 이렇게 기도발언을 함으로써 그 기운이 더 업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띠를 볼게요. 자, 소띠도 삼재라고 그랬잖아요.
소띠는 악삼재인데 뭘로 악삼재를 칠 수 있는 형국이냐면요. 건강으로 쳐요, 여러분. 소띠가 건강으로 치는 형국이기 때문에 소띠 여러분들은 내년에 내년이 오기 전에 기해년에 들어서서 건강검진을 꼭 해보세요. 없는 병은 생기고 있는 병은 완화되는 게 아니라 더 극대화되어서 건강의 몸수가 공고해질 수 있는 현금으로 건강검진을 꼭 하셔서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고요. 돌다리도 두드리듯이 정말 남의 보증 서주면 안 되고요. 아무리 좋은 거라고 해도 내 욕심밖에 과욕을 버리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신중하면 신중함을 더 드려야 되고요. 소띠 같은 경우에 그래도 어디에서 내 숨구멍을 열어주냐. 자, 조상님이 열어줘요. 조상님이 소띠는 열어주기 때문에 내년에는 조상님 전에 제사, 기제사 다 정해져 있잖아요. 제사 없는 집 없잖아요. 제사상에 내 재물을 술을 사간다든가 과일을 내 몫으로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적, 산적이나 뭐 음식을 진음식 마른 음식이 다 들어가잖아요. 재물을 사시는 용도로 돈을 좀 쓰십시오. 그래서 내년에는 특히 조상님이 돌봐주는 기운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조상님 전에 잘 공을 들이시면 위기를 많이 완화, 극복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년에 이제 이렇게 세 가지 점사를 지금 세 띠를 봤잖아요. 뱀띠, 쥐띠, 소띠를 봤잖아요. 근데 이제 각자 그 띠마다 이제 성분이 다르고 이제 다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지만 내년에 가장 아니 다음 시간에 일단 세 띠를 일단 보고 끊고 다음 촬영을 할게요.